콘드로이친은 연골을 구성하는 핵심 성분으로 연골을 보호하고 연골 탄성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연골 내에서 콘드로이친 성분이 줄어들면 쉽게 손상될 수 있는데요. 이해되기 쉽게 보여드릴게요.
네.
어, 앞에 스프링을 연골 내에 있는 콘드로이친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네.
콘드로이친이 이렇게 풍부할 때 충격을 받으면 어떤지 볼게요.
네.
와, 와, 멀쩡하다. 음.
네, 콘드로이친이 풍부할 때는 연골이 탄탄하고 건강해서 충격을 받아도 쉽게 손상되지 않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반면 콘드로이친이 줄어들었을 때는 충격을 받으면 어떤지 볼게요.
네.
네. 오!
오, 저,
오! 오!
이렇게 콘드로이친이 줄어들면은 연골 건강이 악화되면서 쉽게 손상되고 그만큼 퇴행성 관절염 위험도 커질 수가 있는데요.
음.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체내 콘드로이친이 점점 짧아지고 끊어지고 크기가 감소하면서 사십 대 때는 절반 이상 감소하고 칠십 대 때가 되면 거의 소멸한다는 연구 보고도 있습니다.
어. 음.
소멸?
왜 날 봐요? 왜 저를 봅니까, 근데?
선생님, 소멸. 근데 선생님 오십 대잖아요.
아, 저, 그러니까 저를 볼 필요 없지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나도 보지 마요.
아니, 그렇게 우리 몸에서 콘드로이친이 그럼 점점 줄어드니까
어디 봐.
음.
아, 먹어서 좀 보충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네요. 맞아요, 맞아요.
뭐 간단해. 저도 그래서 매일 챙겨 먹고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선생님 잘하고 계시네요. 매일 드셔보시니까 어떠세요?
우선은 이게 마음의 믿음이 생기잖아요.
네.
네네.
너무 스트레스 없어지고 활동이 또 건강해지고 그리고 실제로 무릎이 좀 든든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근데 정말 이렇게 콘드로이친 잘 챙겨 먹는 습관이 연골 건강에 도움이 되나요, 선생님?
네, 실제 연구에서도 무릎 관절염 환자들을 대상으로 콘드로이친을 섭취하게 한 뒤 관찰한 결과들이 있는데요.
네. 네.
섭취하지 않은 대조군에 비해서 연골 부피 손실률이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른 연구에서도 콘드로이친을 섭취하지 않은 대조군은 관절 간격이 줄어든 반면에 콘드로이친을 섭취한 군은 평균 관절 간격이 잘 유지되고 있고요. 오히려 최소 간격은 증가되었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좀 더 이해되기 쉽게 준비한 사진이 있는데요.
네.
지금 보시는 사진은 관절 연골이 건강한 실험 쥐의 사진이에요.
네.
보시면 연골이 양쪽 모두 두꺼운 것을 볼 수 있죠.
네네.
이후 일부 쥐들에게만 콘드로이친을 섭취시킨 후에 임의적으로 관절염을 유발시켰다고 하는데요. 섭취하지 않은 실험쥐와 콘드로이친을 섭취한 실험쥐의 관절 연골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볼게요.
네.
우선 콘드로이친을 섭취하지 않은 쥐의 관절 상태입니다. 어떤가요?
약간 깨끗하지가 않네요, 주변이.
뭐야? 한, 한쪽이, 한쪽이 눈에 띄게 얇, 얇아진 거 맞아요.
내려앉은 것 같이. 네, 네.
예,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은 이번에는 콘드로이친을 섭취시킨 후에 관절염을 유발한 실험 쥐의 관절 연골 사진입니다. 어떤가요?
비슷한데요, 진짜로?
뭐, 유발을 시켰다는데 시킨 거 맞아요? 그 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차이도 없네.
정상하고 좀 약간 어,
비슷한데?
그 두께 그대로인데요.
비슷한데요? 네.
네, 이렇게 콘드로이친을 섭취한 실험쥐는 관절염을 임의적으로 유발시켰지만 연골이 크게 손상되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북미나 유럽에서는 이미 사십여 년 전부터 이 관절 건강 원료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
음.
이 미국 국립보건원 약물사전에도 이제 연골의 탄력과 염증 억제에 도움이 되는 약물로 등록되어 있기도 합니다.
네.